안녕하세요. 에이케이케이 대한민국 일 등 투자 전문 채널입니다. 오늘은 로드맵에 과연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되짚어보는 시간입니다. 물론 유튜브를 하면서 조회수 어그로 끌고 이것저것 해보고 싶긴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파이코인의 공식적인 의견을 올바르게 전달하는 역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기특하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아. 첫 번째입니다. 로드맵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제품 로드맵 진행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해석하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앱, 플랫폼, 블록체인, 커뮤니티 분야별로 설명해 두었네요. 파이 네트워크는 앱, 유틸리티가 실질적이고 응집력 있는 생태계를 형성하고 강력한 플랫폼은 탈중앙화 개발을 지원하며 안전한 블록체인 및 인프라는 거래와 투명성을 용이하게 됩니다. pioneer분들의 참여형 커뮤니티는 참여와 혁신을 모두 추구하며 궁극적인 비전은 전 세계에 가장 널리 통용되는 암호화폐가 되는 것입니다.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앱, 그리고 파이에 관심이 있다면 스크롤을 내려서 각 프로젝트를 보세요. 그러면 우리도 천천히 내려가면서 따라가 보겠습니다. 파이 채굴 앱은 파이 네트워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중요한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이 앱은 pioneer들이 파이 네트워크에 가입하고 주요 소식을 받을 수 있는 중심 지점이기도 해요. 더불어 적극적으로 커뮤니티에 참여하고 다른 사용자들과 소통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파이 채굴 앱은 파이 미션 수행에 있어서 주요하면서도 초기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어요. 파이 마이닝, 잔액 및 내역, 보안 서클, 추천된 팀, mainnet 체크리스트와 같은 핵심 기능들을 계속해서 제공함으로써 파이 네트워크의 성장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개척자들은 간편하게 자신의 추천 코드와 다운로드 링크를 공유할 수 있어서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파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됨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파이가 확산되고 있어요. 파이 채굴 앱은 글로벌 커뮤니티에 더 쉽게 접근하고 더 포괄적인 디지털 미래를 형성하는 데 적극적으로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앱은 다양한 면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며 누구에게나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핵심 기능들이 안에 내재되어 있고 파이 생태계 안에서 pioneer들이 서로 소통을 할 수 있는 어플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어플을 사용하고 있는 우리 pioneer분들에겐 익숙한 내용이실 것 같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초기 베타 단계와 함께 이천십팔 년 십이월 주요 모바일 앱스토어에 출시되었습니다. 모든 파이 마이닝 기능과 구성 요소를 완성하기 위한 지속적인 반복과 개선, 앱에서 하루에 한 번 체크인하고 네트워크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며 추천팀과 보안 서클을 통해 네트워크 배포 및 보안 구축에 적극적인 마이닝 및 기여를 장려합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사일 파이 채굴 앱을 통한 파이 네트워크 공식 런칭. 이천십구 년 사월에 천 명의 pioneer들을 영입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pioneer 일만 명 달성. 이천십구 년 시월 pioneer 백만 명 달성. 이천이십 년 십이월 pioneer 천만 명 달성. 그동안의 타임라인을 보여주는 부분이네요. 프로젝트가 공식 런칭한 지 이 년도 안 되었는데 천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pioneer 이천오백만 명 달성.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pioneer 삼천오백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pioneer 사천칠백만 명 달성. 전화번호, 페이스북, 이메일 확인, 애플 로그인 등을 포함하도록 시간이 지남에 따라 등록 및 계정 확인 프로세스가 개발되고 개선되어 pioneers가 파이에 더 쉽게 가입하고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손상된 계정에 대한 보고서 프로세스, 이름 업데이트 이의 재기 프로세스, 실명 및 잔액 옵션 숨기기, in-app 계정 삭제 등의 계정 설정 및 관리, 설문조사, 파이 씨오 Invention, 각종 디자인 아트 공모전, 연간 채굴 요약, 커뮤니티 챌린지 등 정기적인 네트워크 발표, 교육 콘텐츠 및 커뮤니티 이벤트 지원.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파이 네트워크에서는 더 다양한 보상을 주는 새로운 채굴 방법이 나왔어요. 그래서 pioneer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네트워크에 있는 기능들 중에서 중요한 몇 가지를 새롭게 개선했어요. 보안 서클, 참조팀, 균형 대시보드 등이 사용하기 더 쉽고 편리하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파이 채팅 중재자 커뮤니티에서는 파이 채굴 앱의 글을 오십 개 언어로 번역할 수 있는 기능을 도입했어요. 이제 pioneer들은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해도 소통하기가 더 편리해졌어요. 미래에는 이 기능이 파이의 KYC 앱이나 Fireside 포럼 앱으로까지 확장될 예정이에요. 이렇게 하면 전 세계의 pioneer들이 다양한 언어로 소통하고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파이 네트워크에서 등록과 로그인 과정이 더 편리해졌어요. 이제 pioneer들이 파이 네트워크에 더 쉽게 접속하고 로그인에 문제가 없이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채굴 알림도 농장주들이 일시 중단한 경우에 다시 참여하도록 하는 전략으로 개선되었습니다. 파이 채팅에서는 커뮤니티가 오십 개 언어로 번역할 수 있는 번역 기능이 추가되었어요. 이제 pioneer들은 서로 다른 언어로 간편하게 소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기능은 미래에는 KYC 및 Fireside 포럼 앱으로까지 확장될 예정이에요. 과거의 발전을 토대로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 궁금한 마음이 들게 되죠. 다음 로드맵에서는 어떤 새로운 기능과 혁신이 기다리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기대됩니다.
계속해서 pioneer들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이 더 기대되는군요. 파이채츠는 파이 앱에 내장된 messaging 기능이에요. 이를 통해 pioneer들끼리 손쉽게 대화하고 정보를 공유할 수 있어요. 특히 이 기능은 pioneer들 간의 건설적인 소통을 장려하고 원치 않는 의사소통을 피할 수 있도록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파이채츠는 파이 네트워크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며 사용자들이 서로 소통하고 교류할 수 있는 편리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앱은 파이와 관련된 아이디어를 나누고 학습하며 파이 커뮤니티 내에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합니다. 더불어 파이채츠는 파이 플랫폼의 중요한 부분으로 여겨져서 다른 파이 apps에도 연결될 예정이에요. 이는 채팅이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이유입니다. 파이채츠는 파이 네트워크가 웹쓰리 생태계에 대한 현실적인 대응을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이기도 해요. 계속해서 업데이트와 새로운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며 이를 통해 pioneer들은 더욱 풍부한 경험과 가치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사일에 파이 네트워크가 공식으로 시작되었고 그 이후로 파이의 소셜 경험은 많이 발전했어요. 커뮤니티는 조정자들 덕분에 더 안전하고 유익한 장소로 변했어요. 조정자들은 사용자의 질문에 답하고 모국어 에프에이큐 탭을 통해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며 메시지 삭제나 사용자 음소거 같은 조치를 통해 커뮤니티를 지켜나갔죠. 그리고 다양한 채팅 공간이 더 다양해졌어요. pioneer들끼리의 소통이 활발해진 것이에요. 여러 언어로 된 채팅 채널들을 통해 다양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고 정보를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토픽 릴리즈는 좋은 콘텐츠를 빈틈없이 제공하며 커뮤니티 멤버들이 손쉽게 댓글을 달고 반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냈어요. 마즈 에프에이큐와 다양한 토론 주제들을 통해 참여도 높아졌죠. 채팅 backend의 업그레이드와 frontend의 개선으로 채팅이 더 편리해졌어요. 다크 모드 설정과 사용하기 쉬운 디자인 등 새로운 기능들이 자주 추가되고 있어요. 이런 변화들을 통해 파이 네트워크는 이용자들에게 더 친근하고 편리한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있어요. 새롭게 출시된 디엠은 파이 채팅에 통합된 tokenomics를 기반으로 하는 파이의 임무에 대한 웹쓰리 혁신입니다. Staking 디엠은 파이를 staking하여 메시지 요청을 시작할 때 직접 메시지를 통해 네트워크의 모든 개인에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며 동시에 스팸을 방지하고 진정하고 의미 있는 연결을 촉진합니다. 이 업데이트에서는 성능 향상을 위한 backend, 기능 향상 및 속도 향상에 중점을 두고 구체적인 최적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다이렉트 메시지에 대한 알림과 채널에서의 언급과 같은 기능이 추가되어 사용자 경험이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파이 채팅은 더 효율적이고 의미 있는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pioneer들의 소통이 더욱 편하게 돕기 위해 고쳐나간 과정들을 보여주었습니다. 파이 생태계에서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네트워킹, 응집력이다 보니 신경 쓴 부분들이 보이네요. 실제로 우리가 소통을 더 많이 하고 끈끈해질수록 파이 프로젝트가 성공할 확률도 늘어난다는 건 사실입니다. 파이어사이드 포럼은 파이 암호화폐와 혁신적인 tokenomics를 활용해 의미 있는 대화를 위한 탈중앙화된 진정성 있는 공간을 만드는 웹쓰리 social networking 앱입니다. 파이어사이드 포럼은 웹쓰리 social networking 앱으로 tokenomics를 사회적 상호작용의 핵심으로 통합하여 진정성, 건설적인 대화, 건강한 온라인 사회적 상호작용을 촉진합니다. 이 앱은 pioneer들이 파이 암호화폐의 힘을 활용하는 환경을 조성하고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보상하고 부정적인 행동을 억제하는 새로운 tokenomics를 통해 분산된 커뮤니티를 구축하며 자신을 표현하고 의미 있는 상호작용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파이어사이드 포럼은 웹쓰리 온라인 social 공간에서 코어팀의 비전을 처음으로 제시한 행사입니다. 이 포럼 및 미래의 웹쓰리 social 애플리케이션은 여러 측면에서 중요한데 일. 진정한 웹쓰리 social 앱의 정의와 블록체인 기술이 암호경제학에 기반한 자체 조정, 탈중앙화 네트워크를 만들고 지원하는 방식을 보여줌으로써 선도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실제 사용 사례에서 파이 암호화폐의 유용성을 창출할 것으로 예상되며 파이의 enclosed mainnet 기간 동안 블록체인이 제공하는 금융상품의 제약을 넘어서는 것이 임무의 핵심입니다. 삼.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를 활용하여 웹투 social 앱의 결함을 해결하고 차세대 온라인 경험을 만들며 사람들의 온라인 social 상호작용을 개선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 일에는 수백만 명의 케이와이씨를 지원하는 pioneer들을 위한 텍스트 전용 포스트 기능이 추가되어 서비스가 출시되었습니다. 이 업데이트에서는 샵 파이아트 채널에서 완벽하게 작동하는 이미지 업로드 기능과 샵 뉴스 채널에서 웹 링크를 추가할 수 있는 기능과 같은 새로운 콘텐츠 매체를 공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동 번역, 내비게이션 개선, 검색 기능, follow unfollow 기능을 통한 개인화된 경험, 프로필 페이지에서 보이는 in-app 사용자 활동 등 다양한 유엑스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사용자들을 위한 안내, 경험 및 지원에 대한 개선 사항도 소개되었는데 이는 에프에이큐가 포함된 menu bar, 언어 선택, 배너 tutorial, 일반적인 성능 개선, 그리고 비디오 tutorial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을 기준으로 in-app에서는 육백육십만 개 이상의 파이어사이드 토큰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업데이트와 개선 사항은 파이어사이드 사용자들에게 더 풍부하고 편리한 경험을 제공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Decentralized Moderation System 초기 버전이 release되었으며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이 시스템은 다양한 중재자 계층이 있는 tokenomics 기반 성과주의 framework를 사용하여 pioneers가 분산된 방식으로 Fireside 포럼 콘텐츠를 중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특히 분산형 조정 기능을 지원하기 위한 교육 및 지원 콘텐츠와 지역사회를 위한 지원 콘텐츠 개선, Fireside 포럼이 설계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tokenomics 조정을 검토하고 반복합니다. Negative Fire 기능의 사용성을 강화합니다. Brainstorm 앱은 커뮤니티 개발자들과 모든 개척자들이 파이앱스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기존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프로젝트 아이디어를 검토할 수 있는 곳입니다. 파이 브레인스톰은 pioneer와 개발자가 협업하고 혁신할 수 있도록 하는 아이디어의 활기찬 허브로서 서로를 통합하고 영감을 주어 파이 생태계의 성장에 기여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브레인스톰은 네트워크가 새로운 파이 앱 아이디어를 공동으로 제안하고 pioneer들이 그 아이디어를 현실로 구현하기 위해 팀을 구성하거나 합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프로젝트의 비전은 실제 사용자의 요구를 해결하고 파이 암호화폐 사용을 강화하며 각계각층의 사람들에게 직관적인 접근성을 제공하는 창의적이고 실용적인 모바일 웹 앱을 촉진하는 것입니다. 브레인스톰은 파이 네트워크의 다양한 과거 해커톤과 현재 진행 중인 월간 해커톤의 호스트 앱이기도 하며 이로 인해 파이 생태계에는 다양하고 유용한 커뮤니티 앱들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앱의 디자인은 군중의 지혜를 활용하여 확장하고 이익을 얻기 위한 분산된 노력의 원칙을 기반으로 합니다. 여기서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아이디어 및 프로젝트의 검토 및 선택은 무작위로 선택된 pioneer들의 다양한 블라인드 리뷰를 통해 커뮤니티 주도로 이루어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발매, 프로젝트 작성, 팀 구성, 프로젝트 제출, 개발자 현황 조사, 프로젝트, 필터링 시스템 및 해커톤 지원을 위한 기능을 생성하고 반복합니다. 커뮤니티 블라인드 리뷰 및 투표 메커니즘을 개편하여 좋은 프로젝트를 보다 효과적으로 확인하고 진행하며 스팸을 걸러냅니다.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삼 년 피하카톤을 지원했습니다. 많은 해커톤 프로세스를 추출하고 더 자동화하여 매월 해커톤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는 해커톤 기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진행 중인 해커톤 기능과 관련된 사용자 환경을 개선합니다. Backend 성능 향상. 파이 네트워크는 가치에서 가치가 나오는 프로젝트이기에 개발자와 사용자도 예외는 없습니다. 서로 소통을 하면서 보완할 점, 더 나아갈 미래를 같이 그려가면서 가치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브레인스토밍이네요. 오늘은 파이 로드맵 브이원에서 어플과 관련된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다른 채널들처럼 최신 소식과 밝은 미래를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pioneer분들이 무엇을 채굴하고 있으며 그것이 진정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알려드릴 수 있다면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을 모으는 것은 힘들지만 그들에게 공부를 알려주는 것은 더 힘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파이 네트워크를 위해 에이케이케이 대한민국 일 등 투자 전문 채널에서는 묵묵히 그 길을 걷어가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영상을 주변에 널리 퍼뜨려주세요. 소속된 오픈 채팅, 밴드 등에 공유해주시고 함께 공부하며 나아가자고 제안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